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이 세 가지는 살만 찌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 원천입니다. 하나라도 부족하면 오히려 건강이 무너질 수 있어요. 탄수화물 에너지의 시작. 탄수화물은 식물이 광합성을 통해 만드는 포도당에서 시작돼요. 우리가 밥, 빵, 과일 등을 먹으면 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몸 전체에 빠른 에너지를 공급하죠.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저장되거나 결국 지방으로 바뀌게 됩니다. 팁: 현미, 고구마, 통곡물처럼 혈당지수 낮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. 지방 꼭 필요한 고효율 연료. 지방은 1g당 9kcal 되는 고효율 에너지입니다. 세포막을 만들고 비타민 A, D, K의 흡수에도 꼭 필요하죠. 특히 뇌와 호르몬 시스템은 지방 없이는 제 기능을 못해요. 하지만 트랜스지방은 피해야 해요. 가공식품, 마가린, 튀김류에 많은데 염증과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 팁: 좋은 지방은 연어, 아보카도, 견과류, 올리브유. 단백질 몸을 만드는 재료. 단백질은 우리 몸의 벽돌 같은 존재예요. 머리카락, 피부, 근육, 장기, 심지어 호르몬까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죠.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된 뒤 필요한 곳에서 새로 조립되어 사용됩니다. 특히 운동 후 회복엔 필수. 하지만 너무 과하면 신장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도 함께 필요해요. 팁: 하루 체중 1kg당 11.5g 섭취가 적당해요. 결론: 세 가지는 함께 있어야 합니다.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이 세 가지는 각각의 역할이 다르고 하나라도 부족하면 에너지 대사에 문제가 생깁니다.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균형 있게 먹는 것, 이게 바로 건강한 식습관의 핵심이에요.